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가장 강력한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팀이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오늘 있었던 리버풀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완전히 초토화되면서 사실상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굉장히 어려워졌고, 반대로 토트넘 핫스퍼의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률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일단 지난 라운드의 상황을 다시 짚어보면 토트넘 핫스퍼는 홈에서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을 상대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역시 홈에서 노리치 시티를, 그리고 아스날은 사우스햄튼 원정을 떠나는 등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을 하는 세 팀이 모두 굉장히 우세할 만한 일정을 치렀었는데요. 그런데 토트넘 핫스퍼는 브라이튼 호브 앨비언에게 충격적인 경기력으로 영 대 일 패배를 당했고, 아스날은 사우스햄튼에게 역시 졸전 끝에 일 대 영으로 패배를 당하면서 북런던 라이벌 팀들 간에 니가 가라 챔스가 시전되는 상황이 나왔었는데, 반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해트트릭을 작렬시키는 엄청난 활약을 펼치면서 삼 대 이로 노리치 시티를 꺾고 이 세 팀 중에서 유일하게 승리를 따내면서 챔피언스리그 진출 희망을 살려냈었습니다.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아스날이 삼 연패에 빠지면서 리그 육 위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아스날이 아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가장 강력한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팀으로 바뀌었는데, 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마저 오늘 있었던 경기에서 대패를 당하면서 사실상 챔피언스리그 진출 확률이 토트넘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오늘 있었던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 경기에서 리버풀 원정을 떠났었는데요. 리버풀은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바라보고 있는 굉장한 강팀인데다 이미 지난번 리그 맞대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오 대 영으로 박살낸 전적이 있는 팀이었고, 설상가상으로 지난 노리치 시티와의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폭발시키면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마저 자녀의 사망으로 인해 경기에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폴 포그바, 마커스 래시포드 등 나머지 핵심 선수들을 출전시키면서 어떻게든 리버풀에 대항하려 했지만 리버풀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슈팅 숫자가 무려 십사 대 이, 볼 점유율은 칠십이 대 이십팔이라는 완전히 one side한 경기 내용으로 압도했고, 리버풀이 자랑하는 엄청난 공격수들인 루이스 디아스, 모하메드 살라, 그리고 사디오 마네 선수가 차례로 골을 터뜨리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번 경기 패배로 골 득실에 의해 리그 육 위 자리로 떨어지게 되는 최악의 결과를 맞이했고, 사 위 토트넘 핫스퍼보다 한 경기 더 치른 상황에서 승점 삼 점 차이라는 잠재적으로 육 점까지 차이가 날 수 있는 다섯 경기 남기고 육 점이면 정말 무시무시한 차이이기 때문에 사실상 챔피언스리그 진출이 상당히 힘들어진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다시 아스날로 챔피언스리그 진출 경쟁팀이 바뀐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경기 결과에 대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리버풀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압도하는 것은 그리 놀랄만한 일이 아니다.
그 클럽은 이번 시즌에 가장 약한 팀들 중 하나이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최고 레벨의 선수가 많기 때문에 실망스럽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침몰하고 있기 때문에 에릭 텐하흐는 공식적으로 팀에 입단하게 되면 할 일이 많을 것이다. 잘했어. 적어도 우리는 다섯 골을 먹진 않았다. 다음 시즌에는 저들 중에서 그 누구도 경기하는 것을 보고 싶지 않다. 심지어 아픔이 있지도 않았다. 대패를 완전히 예상했었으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들을 계속 응원한다면 다시는 트로피를 따내지 못할 것이다. 등등 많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팬들이 팀의 대패에 굉장히 분노하는 반응들을 보였고 사실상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기대하는 팬들의 반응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내일 새벽에는 아스날과 첼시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여기서도 아스날이 패배하게 되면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확률이 크게 높아지게 되는데요. 현재 삼 연패를 달리고 있는 아스날이 과연 첼시 원정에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지 내일 경기 소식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